못 올리잖아. 고무띠가 알파 올려봐. 못 올려 절대. 펜시나 이런 애들한테 팔 수가 있어요. 그럼 펜시가 경매장에 올리는 거야. 그러면은 고무띠가 경매장에서 그걸 사는 거지. 뭔 소린지 알겠어?
어. 아, 몰라. 사는 거는 경매장에서 사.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됐어. 난 또 펜시가 따로 또 판다는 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못 터준다! 미친! 감사합니다. 미친 새끼.
선물에 붙어있다.
쏠까?
잡을 수 있으면 헤드 한 방이다.
저 새끼 내가 배율이 없어가지고.
일단 까봐 이거 그러면.
까오라고?
야, 그냥 붙여서 쏘게.
네.
렌다이? 저기 큰 건물에 붙어있어. 이 새끼가. 근데 쟤 노뚝이야.
정면?
뚝배기 없어. <laughs> 뉴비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구천.
어디? 안 보여 나.
쟤 문 열렸잖아. 문 열려있잖아. 들어갔네.
아, 오케이, 확인 확인.
일단 이쪽 들어가자.
일단 너 보고 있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문 열어봐.
열려있어. 열려있다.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잠깐 미친!
아, 진짜. 아니 어떻게 거기 있어? 와, 나 진짜.
와, 미친! 죽였다. 미친 새끼.
였어? 아, 씨, 배어 배어.
타르코프.
아, 미친, 딴 애가 죽였어.
레전드.
여기 왜 이렇게, <laughs> 야, 여기 왜 이렇게 심해 경쟁률.
아,
이 퀘스트 깨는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야, 나 총 안 챙겨.
<laughs> 아, 파라코드 13만원이구나. 아이씨, 뭐야. 에이, 네.
13만이에요? 가격 많이 떨어졌네.
아씨,
그 파라코드요. 제가 팔 때 19인가?
안돼. 파라코드 12,000원을 팔았어. 아!
음모.
컷, 컷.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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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김먹기. 자, 일단 저거 제찌고 그래픽카드부터 파밍하러 가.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어.
제 발소리가 안 들려요. 쟨 거 같은데?
아, 있어, 있어. 문 열렸어요?
들어왔다.
문 열었어요?
내가 열었어. 내가 열었어. 내가 나가볼게. 내가 나가볼게.
제 오른쪽, 오른쪽 있어요.
박수. 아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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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른쪽 있어. 오른쪽. 바로 앞에 오른쪽.
하나 컷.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 더 있어.
야, 나.
누구를 쏜 거예요?
저 쏜 거 아니에요. 아, 저 죽었는데요?
너 죽었어?
네네. 중계 째고 있어요.
와, 씨.
와, 있어.
뻘지네.
중계 째고 있어요.
네,
네, 거기.
뭐 먹을 게 지포라이터?
다운인가? 있다, 있다, 있다. 컷.
나이스.
야, 2층에 옥상에 있다. 옥상에.
방금 들어온 사람 누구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노트북 뭐야, 노트북 뭐야.
노뚝, 노뚝, 노뚝 저희 아니에요?
나 뒤에 나 노트 누구야?
이거 너지, 너야?
이거 저요. 이거 저요.
노트북 아니야, 노트북 아니야, 노트북 아니야.
던데. 아니, 아까 우리 죽었던 데가 아니고 우리가 한 마리 노트 죽였던데.
네네. 그
거기 이름 뭐냐? 갑자기 흑마였던가?
백마, 백마.
와.
어,
철계단 소리.
난다.
우리 쪽 철계단이야? 마크방 쪽 철계단이야?
그런 거 같은데요?
하나, 아, 하나 컷인데. 나 죽었어. AK 모딩 이쁘게 해보셨네.
이제 들어가면 가만 안 놔둘 거야, 누나야.
네? 제가 왜요? 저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지금 형 밀어주고 있어요. 빨리 가려고.
아, 그래?
<laughs> 점점점 우리 목적지로 출발합시다.
네. 이게 얼마? 저기 도로가에 놔두죠? 그 총소리 나면 사람 있는 거고 안 나면 없는 거고. <laughs>
인간 드론. <laughs>
갑시다. 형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역할이에요.
그,
<laughs>
선 넘네.
근데 움직이는 거 봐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laughs> 아, 이거 움직이는 게 개웃기네 근데.
<laughs> 좀만 힘내세요. 가고 있어요. 누가 쏘면 형이 먼저 맞긴 한데 그건 일단 제 상관이니까. <laughs>
아, 움직이는 거 봐봐. 파이팅 파이팅. 오, 야, 내려가 내려간다.
들어왔다. I'll be back, I'll be back.
<laughs> I'll be back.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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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어, 태어난다, 태어난다.
나왔다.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들린다, 들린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데.
계단, 계단. 한 대. 밖에도 있어요. 조심.
어?
뭐야? 누구 올라가고 있었어?
저요.
에? 왜 올라가세요?
푸시하려고. 보니까 뚝배기도 없어갖고 약인데 총 먹어서 쏘는 거라.
아이씨.
정말 약기.
그러면 안 되는데.
저 치료총. 다리 나가가지고.
아, 브리핑 했어야 됐었는데.
네네. 파라메디카?
와.
파라메딕스카. 형, 저희 케이스. 아, 했네. 오케이.
야, document 케이스 2만원에 샀어. 15만원짜리.
와!
레전드. 골든스타 한번 남겨놔야 되는데 무조건.
가자, 가자.
그리고 팔아야 되는데.
저
그러니까 그거 거의 3분의 2 가격에 팔리더라.
뭐 캐템인가? 왜 그러지?
위에 한번 올라갔다 갈까?
야, 뭐 만드는데.
오!
어, 나 죽었어.
와, 미친.
아니, 왜 죽여요? 왜 써요? 김밥님이잖아요.
김밥이라고?
야, 미쳤냐 니?
아니,
아니 내가
미안한데 우리 일체 사격했는데? 골든스타 한번 남겨놔야 되는데 무조건.
가자, 가자. 이 가격에 팔리더라.
뭐 캐템인가? 왜 그러지?
위에 한번 올라갔다 갈까?
야, 뭐 만드는데.
오!
어, 나 죽었어.
와, 미친.
아니, 왜 죽여요? 왜 써요? 김밥님이잖아요.
죽은 척하면 무조건 엎드리면 무조건 뚝배기 맞잖아 이 게임.
엎드리고 뒤를 봐야 돼요. 그래, 엉덩이
<laughs> 걸어온 소리. 걸어온 소리 나요?
형, 들어가고 있어요.
반대쪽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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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 버리셔.
야, 도도님이 응답을 안 해요.
튕기신 것 같은데? <laughs>
도도님 뒤에 사람 있다고! 사람 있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언제 어때?
수류탄? 안 터져.
불발.
하나 컷. 하나 컷이요? 일단 클리어 해줘봐요, 주변. 오! 이런 미친 경우를 잡았나? 일단 클리어 파밍 해볼게요, 한번.
어떻게 돼갑니까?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설마 저 죽었나요?
아이, 바이저 다 깨졌네, 이 친구.
아.
나 핑키.
뭐야? 어? 튕겼어.
Connection lost.
Connection lost 떴어.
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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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없어. 안돼. 제 풀갑이란 말이야.
서버가 이상하네.
제 풀갑이야.
<laughs>
다시 접속해야 돼. 다시 접속해야 돼. 나. 안돼, 안돼. 그럴 수 없어. 빨리 접속해. 제발. 나 M4 full modding이야.
제발 뒤져라. 제발 제발
미안한데 내 아다르로 M4 full modding 잡았어.
제발 박상현 죽게 해주세요.
자자자, 제접, 제접. 천천히 제접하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갓겜.
어, 커넥션 로스트 떴다. 아, 역겨운데 재밌는 거 뭔지 알지? 역겨워서 아, 뭐라고 해야지?
이거 아니야. 이 역겨움 아니었으면 게임 안 했다.
어, 이 역겨움 때문에 게임하는 거지, 근데.
변태들. <laughs>
가자.
오른쪽으로 나가야 되나요? 발전소가?
몰라. 저희 지하 맵을 하나도 몰라.
아, <laughs> 이번 판 대장님 필그램인데 필그램님이 물어보시네.
발전소 근데 안 될 거야.
그 의견 조율을 하는 겁니다.
어?
내가 봤을 때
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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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강.
정면, 정면. 아, 저 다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수류탄?
정말 탄 좋아요. 내 황송이긴 한데.
나 컨테이너 나야. 컨테이너 옆에 나야.
아니야, 저기 옆에 하나 더 있어. 박스 옆에 하나 있어. 수류탄 잘못 던졌어, 너.
와, 아, 나 씨, 바이저 뚫렸다. 와, 말도 안 돼.
거기 박스에 있어?
와, 말도 안 돼. 저 뭐야? 나 한 발에 죽었어.
누가 총을 개쓴 것 같은데?
어디서 쏘는 거야?
박스, 박스, 박스.
박스.
와, 나 잡을 뻔했는데.
죽은 거 같아.
아, 씨.
죽은 거 같아. 방금 총 쏜 사람 누구야?
저.
오케이, 오케이. 잡은 거 같아. 내가 수류탄을 잡았어.
와, 레게노인데?
알겠는데.
아, 내가 뒤 돌아 내가 위치 진짜 좋았는데. 와, 나 눈 맞았어. 바이저.
수류탄을 잡았어.
아, 나 이럴 거면 바이저 왜 꼈냐?
근데 몇이에요?
얘 51, 아, 51레벨 아니고 얘 30레벨이에요.
아씨, 바이저 벗으니까.
앞에! 아씨, 왜 나만 죽어, 미친.
하나 컷.
아,
일단 수류탄 혹시 모르니까 깔게요.
일단 하나 죽었어요.
쟤네 앞에 소리였어. 아, 우리 소리가 아니었어. 어쩐지 비누님이 천천히 걷고 있는데 소리가 크게 나, 풀소리가. 진입, 진입, 진입. 2층 클리어 중. 2층 복도 보는 중. Scav 있다.
어, 씨.
Scav. 아이, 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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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마. 안 보여. 문 닫았지?
저 중계 쪽, 중계 저예요. 중계 저예요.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무장공비 진입해.
Scav, scav.
아, scav지?
너무 너무
저 두 번째 왼쪽 벽 제가 볼게요.
Scav 있는 거 보니까 없다 보다. 마크방 뛰어!
좌클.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진, 진, 진.
야! 아,
아,
뭐야?
아, 아, 아,
아.
아니?
음.
아, 자,
어떻게 주유소 가실까요?
마세요.
다시 포지션대로 대기.
자, 저희는 마크방을 먹으러 온 게 아닙니다.
야, 왔어, 왔어, 왔어.
위치, 위치.
왔다 왔다.
어, 야, 눈뽕. 아, 눈뽕 때문에 안
아, 안 보여 안 보여.
수류탄 나왔어요. 수류탄. 네, 함부로 못 온다, 얘.
이제 나갔어, 나갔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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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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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수류탄. 야, 문 열어놔. 왜 문을 왜 닫아놨어? 뭐지? 나 렉 걸린 건가? Alt T가 왜 안, 됐다. SMB 총알 제일 좋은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어디로 가요?
저희 이쪽으로.
아, 싱글 파이어구나. 얘 단발총이에요?
단발로 그를 때렸다고?
458이에요, 458.
아,
458 1 제일 좋은 총알이야.
여기서 잘 따라오세요.
예.
명예사 했다.
뒤에 사운드 나는 것 같은데?
어디요?
그냥 가요, 그냥 가.
가, 가, 가.
오, 씨, 깜짝이야.
와!
뭐야? 내가 죽인 건가?
조졌네.
이 친구 있다 주변에.
<laughs> 숨어요. 제 거 장난 안 치러도 돼요?
치르고
아, 그럼 치러주세요.
시체 속에다 넣어놓으려고요. 아무도 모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총 하나 또 만들어야지.
하나 컷.
저 돈 많은
3번 게이트 아시죠?
3번 게이트는 아는데 한 명 더 잘랐어.
아마 총알 모자랄 수도 있어요. 애들 겁나 많아서.
양쪽에서 존내 많이 와.
Scav 아니에요?
한 명 잡아갔더니.
난 좀 재미난 총 좀 만들어야 되겠다. SMG.
그거 만들어요. P90.
피부도 좋나?
아니요? <laughs>
안 좋으면 한번 써봐야지. 그치?
굳이 쓴다고요?
하나 샀어, 이미.
네? 저 지금 무쌍 찍고 있어요.
홀리 쉣.
여기 근데 3번 게이트 맞나?
그 바로 밑에 있거든요. 그 하늘다리 왼쪽 밑에. 비상구 불 들어있는. 그 문 두 개 열고 지나다니고 있잖아요.
난 좀 재미난 총 좀 만들어야 되겠다. SMG.
그거 만들어요. P90.
피부도 좋나?
아니요? <laughs>
안 좋으면 한번 써봐야지. 그치?
굳이 쓴다고요?
하나 샀어, 이미.
네? 저 지금 무쌍 찍고 있어요.
홀리 쉣.
여기 근데 3번 게이트 맞나?
그 바로 밑에 있거든요. 그 하늘다리 왼쪽 밑에. 비상구 불 들어있는. 그 문 두 개 열고 지나다니고 있잖아요.
딱 꼴리.
아.
오, 탈출! 탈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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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철도로 올라오세요.
아! 정반대?
여기 팩토리 파러 갑시다. 그러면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이거 근데 옵션 어떻게 바꿔요?
네.
레이저?
컨트롤 T, 컨트롤 T.
오.
됐다. 저 뚫는 게 어렵거든요? 씨발 깜짝이야.
오야.
오 씨발 쏜다. 나 너 쏜다. 뒤로 뛸게요. 저 뒤로 뺄게요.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저 뒤로 뺄게요.
너 어디 있어?
수류탄 저.
뒤로 빼서 누워있어요. 제일 좀?
저 뒤로 뺐어요.
제일 좀? 야, 나 헤드 나갔어. 헤드 P0.
자, 뒤로 쭉 빼요. 자, 뒤로 보면서 갈게요. 누구 왔던 길 봐주시고.
저 누워있어요, 뒤에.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야, 나 헤드 P0이야. 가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저도. 아, 하필 골절이냐. 앞에 클리어 해야 되는데, 근데.
그러니까. 이 친구 모신런이에요?
앞에 저희 쐈던 애도 경무장인 것 같은데.
아, 나 헤드 까였다. 헤드 P0.
야, 기숙사 건너 사운드.
헤드 P0 나 맞으면 죽는데? 어차피 헤드 맞으면 뒤질 거. 갑시다, 갑시다.
딴 데 맞아도 죽죠?
아니, 아니, 헤드만 맞으면 죽어요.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그거가?
저 앞에, 기숙사 앞에까지 붙었어요. 한 명 어딨어, 한 명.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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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나 저렇게 걸리면 난 뒤지는 거야.
다 있어, 다 있어. 바로 들어갈게요, 2층.
위에 옥상 보는 중.
2층 들어갈게요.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아, 그 불 꺼요, 불 꺼요. 아니, 형.
불 꺼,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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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꺼줘요.
지금 3명 있다, 3명. 2명 컷했어.
Scav. 컷, 컷. 저희 방에 들어가야 돼.
씨발, 머리 맞을까봐 존나 무섭네.
아니, 아니, 불 꺼줘요. 불 꺼줘요. 불 꺼요.
섞고 있어, 섞고 있어.
저희 안 맞게 기도합시다. <laughs>
나 머리 맞을까봐 너무 무서워.
치료 좀 할게.
앞에서 먼저 받아줄게요.
나 불 껐어.
복도 보는 중.
저 치료 좀.
왼쪽도 볼게요. 왼쪽 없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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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저 죽을 뻔해가지고 잠시만 치료 좀.
저 부엌으로 들어갈게요. 부엌 들어왔어요. 아씨, 근데 머리가 피가 0인데 어떡하지? 이 스펙타클한 상황 어떡하지?
왼쪽 발소리.
왼쪽? 왔던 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슴.
어.
일단 중계 클리어 해야 되니까.
우와! 화장실에 보스 숨어 있었어.
어딨어, 어딨어.
와.
죽였어요?
어, 죽였어. 존나 깜짝 놀랐네.
파밍해, 파밍해요. 중계 제가 볼게요. 형, 저랑 같이 가요.
야, 우리 저거 파면
중계 내가 보고 있었는데.
아, 그냥 같이 지금 클리어 되니까.
비코, 비코, 비코.
저 섬광탄 하나 더 있거든요.
응.
뭐 소리 났어? 어.
소리. 뭔가 소리 나는데?
나무 바람 소리죠.
저 일단은 저 63kg거든요?
잘못 떨어지면 사망.
<laughs> 뭘 그렇게 많이 챙겼어요? 다 들어가나?
저
Jesus.
갑바 하나 챙겼거든요.
아, 갑바면 그럴 수 있지.
유클 갑바인데.
아, 내 거 탄창 못 봤니? 탄창 못 봤어, 내 거? 아다리 탄창.
탄창이요?
응, 30발짜리.
뭐, 아, 설마 이건가?
야, 씨발 60.
뛸 수는 있네.
무슨 38짜리예요? 아, 뭐야? 아, 복도 하나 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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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복대 왔다 왔다.
와, 이걸 쏜다고?
분순인가? 아, 뭐야?
아, 죽었어.
아, 씨.
어디서?
김밥이 어서오세요. 아, 김밥이 형이구나.
이거 내가 봤을 때 크로스로드 쪽으로 가다가 튕길 것 같으니까 차라리 저기로 가야 돼. 택시로 가야 돼.
네, 일단.
조금씩 밀고 오세요. 제가 앞에 클리어하고 있으니까.
해 뜬다. 필그림 잘 보이는 날씨다.
아, 핑 대박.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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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위치 브리핑.
돌아가는 중, 돌아가는 중. 나무 옆에 누구?
저기 큰 도로 쪽. 큰 도로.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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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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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앞에 앞에 앞에. 우리 비루님 같은 쪽 말고 왼쪽. 그 정면 정면 정면. 도로 쪽, 큰 도로 쪽.
아씨, 나 사망.
어디로 갔어?
아. 야, 우리 그때 우리 갔던 쪽으로 넘어갔어. 아니, 저 뛰어내다가 죽었어? 한 명이야? 뭐야? 아,
이 이름 뭐예요?
뭐야, 미캡시야?
아, 미친. 예쁜 쓰레기, 진짜.
아, 짜증나.
오른쪽에서 한 명 돌아요. 필그림 버려요.
아,
너무 잘 보여요.
나 어디서 쏜 거야, 애들이. 와, 빡친다, 진짜. 아,
그 뒤에 있었어요. 김밥님 뒤에.
확인했어.
어디?
빨간색 옷 입은 애거든요.
뒤에 있을 수가 없었는데.
그 라스토기한테 죽은 거 아니에요?
아, 이걸 숨겼어.
아, 이거 서버를 몇 개 빼야겠다. 시간 많이 걸려도 어쩔 수 없네. 싱가포르 뺄게요.
싱가포르 빼버려. 서버 한 저 5개밖에 안 골라놨는데.
지금 근데 그게 바뀌었어요.
그건,
그 뭐야, 지금 아시아 서버밖에 안 잡혀요.
네.
그 미국 서버로 들어갈 수 있는 게 그게 막혀가지고.
아, 얼마나 손해본 거야, 지금.
아, 뚠뚠이라서. 아.
아, 아무것도 못 해놓고 죽었어. 딱 손해다, 지금.
와, 죽었다.
다 죽었어요.
싱가포르 타이완 뺐어요.
와.